뭘 잘한 게 있다고 떵떵거리고 말이야.
잘한 게 있다고 떵떵거린 것 없고 종군 기자로 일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
그러면 그 기자 정신을 살려서 그게 뭐 모욕된 말이라고? 그러면 그게 바른 행동이에요?
헛짓거리라는 말은 모욕성 발언입니다.
그걸 방송의 공적 도구를 가지고 개인의 사적인 정파적 이익을 추구하고 시청자의 주권을 능멸하는 것이 모욕이에요. 종군 기자가 전쟁의 참상을 기록한 걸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는 사람이 종군 위안부를 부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지적하는 국회의원의 직익을 고소를 해? 뭘 잘한 게 있다고 떵떵거리고 말이야.
잘한 게 있다고 떵떵거린 것 없고 종군 기자로 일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
그러면 그 기자 정신을 살려서.